성도들이 기도할 때 소원의 기도와 감사의 기도를 각각 거두어 오도록 하여라.
우와! 여기가 그 세상이라는 곳인가 봐.
와, 진짜 신기하다.
그나저나 하나님이 주신 일을 생각하니까 떨린다.
맞아. 하나님께서 나에겐 소원의 기도를 담아오라고 하셨어.
난 감사의 기도. 바쁘겠다. 너도 알잖아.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쉴 새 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.
그럼 이 감사의 주머니가 금방 차겠다. 저기 누가 기도한다. 우리 어서 가보자.
응?
하나님 아버지, 이번 겨울엔 꼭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아야 합니다. 큰애 대학 등록금도 마련해야 하고 애들이 먹어도 너무 먹습니다. 가장 좋은 아르바이트를 공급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여보세요? 네, 전데요? 김원호 식당이요? 네네네, 할 수 있어요. 언제부터 하면 되죠? 당장 오늘부터 오라고요? 네, 그럼 오늘 저녁에 가겠습니다. 아싸, 신난다.
이제 곧 감사 기도를 할 거야. 너도 담을 수 있겠다.
하나님, 아르바이트가 더 필요합니다. 여보세요? 네, 전데요? 세탁소요? 네네네, 할 수 있어요. 금요일, 토요일이요? 금요일엔 드리공월십이 있고 토요일엔 카로스 연습이 있는데 어쩔 수가 없네. 네, 하겠습니다. 하나님, 성경 공부 시간이 옮겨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
아빠, 우리 집에도 드디어 차가 생겼네요. 우리 이제 매일매일 드라이브해요.
그래, 비록 중고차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차란다. 오늘 차 한 대 산 기념으로 우리 불고기 파티나 할까?
와, 신난다.
그럼 먼저 하나님께 감사기도부터 하자.
여보, 전화 왔어요.
하나님.
여보세요? 오, 나이스. 그래, 오랜만이네. 오, 그래. 그동안 잘 지냈어? 자네 그동안 연락도 안 하고 웬일? 차 샀다고? <laughs> 그래, 나도 오늘 차 한 대 보았지. <laughs> 그래, 무슨 차? 어? 램보 뭐? 람보기니? 비싼 차군. 뭐? 내 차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지금 전화가 잘 안 들려. 내가 다음에 또 연락할게. 어휴, 자랑하려고 전화했구만.
아빠, 우리 빨리 감사 기도해요.
감사는 무슨?
그럼 불고기는요?
불고기? 무슨 얼어 죽을 놈의 불고기! 그래서 공부나 해!
아빠는.
어? 저기 중요한 기도를 할 것 같아.
하나님, 놀라우신 하나님, 능력의 하나님, 하나님, 정말 감이 먹고 싶습니다. 잘 익은 홍시 하나만 떨지 않은 걸로 주시옵소서. 주여. 또한 주님께 감기가 낫기를 기도합니다. 이 지긋지긋한 감기, 아추! 아추! 무엇보다도 이 재채기가 멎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소서.
아, 주님, 감자탕을 먹으면 날 것 같은데 제가 집에 가면 우리 집사람이 돼지 등뼈 넣고 감자탕 푹 끓여놓았기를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이제 안 되겠어. 난 벌써 주머니가 가득 차서 이제 그만 하늘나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. 너는 좀 더 돌아다녀봐. 안녕.
이 주머니는 언제나 다 채워질까?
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감사의 기도와 소원의 기도를 각각 거두어 오도록 하여라. 성도들이
이 주머니의 빈 곳을 당신의 감사로 채우지 않으시겠습니까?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